약간 이런 식으로. 방금 콤보가 QQQ 콤보. <laughs> 아니, 많이 했다. 자, 일단 상대탑 모데카이저고. 왜? 이거 저기서 돌아서 오거든요? 이거 라인 좀 태우는 방법이 있어요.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여기서 딱 간 다음에 한 바퀴 돌아요. 한 바퀴 돌면은 미니언이 아마 빠르게 하나가 탈 거거든요. 이거 빨리 미니언 하나가 정리가 됩니다. 이런 미니언 하나 못 먹죠? 경험치도 놓쳐요, 이 친구. 꿀팁. 잡기술이라 그러죠, 흔히. 이게 경험치가 초반에 은근히 커가지고 먹고 안 먹고가. 평타 Q로 딜교 한번 해주고, 오케이, 딜교 손해. 오케이. 약간 렝가는 약간 좀 딜교환 중점으로 하는 게 좋아요, 이렇게. 탈리아만 조금 조심하면 되겠다. 밑에서 탈리아 올 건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역관광 할 수 있습니다. 약간 근데 미니언이 좀 많기도 했고, 약간 탈리아같이 이렇게 좀 초반에 물렁물렁한 친구잖아요. 그러면은 역관광 각이 되게 잘 나와요. 약간 탈리아가 아니라 약간 뭐 세주아니, 자르반 막 이런 걸 쓰면은 좀 빡센데, 탈리아 막 리신 이런 거는 초반에 역관광 되게 쉽습니다. 딜교환 좀 해볼까? 오케이. 딜교환을 항상 해놓으면 좋아요. 다음번에 킬각 잡을만하다 이거. 약간 이런 식으로. 방금 콤보가 QQQ 콤보.
이렇게 딜교환을 항상 해놔야 돼요. 그래야지 다음번에 킬각이 나와. 이건 손해를 보더라도 상대가 이거 반응을 할 수가 없어. 이거는 딜 계산이 절대 안 돼. 근데 이 QQQ kill각이 진짜 진짜 프로들도 반응하기 힘든 데미지를 예상을 못하는 그런 콤보인데 여기 다이아 구간에서 이 콤보를 쓴다. 이렇게 됩니다. 까서 그냥 이번 판은 정수 트리 탈게요. 정수 트리가 제일 무난하겠다. 몰락검도 좋긴 한데 어차피 단단한 애가 이 친구밖에 없어서 몰락검보다는 그냥 정수 불클? 불클 정수 트리가 좋아 보이죠. 보여주나 킹턴? 야 뭐야, 어떻게 이겨? 우리 팀 bottom 이긴다고? 버그인가? 계속 빡세게 굴릴게요 이거. 여기서 프리징 되거든요. 라인 당겨주는 라인인데 뼈방패 한번 빼주고 여기서 QQQ로 한 번만 더 딜교를 해놓자. 와, 이게 안다? 와드인가? 와드다 여기. 자, 여기서 와드 점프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상대가 당황을 하죠. 이거는 당할 수밖에 없어 근데 진짜로. 다시 한번 좀 빠진 척 하다가 <laughs> 너가 여기다 와드를 박은 죄다 이건 친구야. 이 친구 아마 집 갈 건데 CS 차이 많이 나죠. CS 차이랑 이제 경험치 차이 되게 많이 날 거예요. 이거 가지고 굴리면 되지만 RM moving 한번 쳐주니까 상대가 빠지죠. 여기서 계속 프리징 하자. 이거 뭐지? <laughs> 모데카이저 선 닌탑이거든요? 오, 선 닌탑 모데카이저. 이제 킬각 좀 안 나오겠다 이제. 선 닌탑은 인정이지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야, 나도 타줄게 타줄게. 좋을 것 같은데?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. 와든가 보다.
진실의 방으로.
미안해. 뭐야, 뭐해 죽은 거야? 까비. 케이틀린 보여주냐?
아, 미포 Q를 맞았구나 내가. 나 빼대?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. 이게 불클이 떴다? 불클이 떴으면 이제부터 얘가 팔목보호대가 나오든 닌탑이 나오든 다 녹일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냥 덤불조끼를 사와버리네. 덤불조끼 나오면 근데 좀 애매하다. 이렇게 하면 쟤가 노딜이거든요? 모데카이저가 노딜인데 대신에 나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. 억지로 딜교해야지 뭐 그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맞아?
적이
와 진짜 대참사인데? 포탑을 계속 깼으면 깨졌으려나? 좀 애매해가지고.
트리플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쉽네 GG 이러고 있네. 미치겠네.
전장.
이 게임 레전드네. 만템은 제가 킬 먹었거든요. 나 이거 내가 캐리할 만한데. 이길만함, 이길만함. 이거 저 불클 정수 떴거든요 17분에. 제가 킬 먹은 거 좀 크다. 대박. 어뷰 아님. 어뷰니까 GG 좀 이러고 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빠른 손절. 다 받고. 와, <laughs> 미포 왜 이렇게 아파 진짜. 어? 잡을만 하지 않나? 나이스. 이길만해. 밤템을 약간 티아멧? 티아멧 좋다. 약간 좀 공템으로 갈게요. 원래 이거 정석 트리가 아닌데 좀 개조를 해가지고 여기다 닌탑? 닌탑까지 신으면은 괜찮을 듯?
보여주나? 오, 판테온이 계속 던져요. 그치. 일고 집탄.
파괴했습니다.
일고 집 가서 닌탑 하나 사오면은 아마 이제 잘 죽진 않을 거예요. 해도 될 것 같은데 좋은데? 잡아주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아주고. 오케이, 내가 계속 이런 식으로 약간 bottom만 잘라주면은 우리 팀이 알아서 잘해준다. 나머지 템을 그냥 이번 좀 짬뽕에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번 판 템을. 이판 히드라? 히드라까지 갈까요? 오케이, 돈 딱 맞으니까 히드라 가죠. <laughs> 아니, 난 살면서 이런 템트리 가본 적이 없어. <laughs> 히드라에다가 정수트리를 섞는다? 이런 템트리를 가본 적이 없는데 가볼게요. 가보면 알겠지 뭐. 이거 이번에 용탐이거든요? 오, 저기 있네요. 잡으러 가죠. 닌탑에 뭐 덤불조끼에 모데카이저 이 빠졌다. 잡아주고. 와, 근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. 이게 템들이 다 비싸서 그렇지. 나머지 템을 어떻게 가냐가 관건인데. 인피 가자고요. 안 돼요, 안 돼요. 여기서 이제부터 좀 탱템 가야 돼요. 이거 나머지 딜은 이제 충분히 나오거든요. 여기서 그냥 탱탱 가는 게 맞아. 바로 맞아? 알았어, 사줄게. <laughs> 원딜 오열인데?
제압.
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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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그만, 그만. 아, <laughs> 뭐야, 이거 왜 안 죽어?
도저히 막을 수
죽는다는 마인드로 들어갔는데 이게 안 죽네? 이렇게 게임이 마무리되었네요. 이거 뭐야? Nice.
승리.
Top carry. 딜량 1등. 받은 피해량도 1등. 오케이. 탑님. 아, 전판 원딜이구나. <clears throat> 전판 캐틀이구나. 친구가 본인 피셜 abusing이라고 했기 때문에 abusing 참교육 한번 해볼게요.